앞으로 다가올 모든 선택의 순간에 사랑하는 당신과 우리 가정의 행복을 기준으로 생각하며 살겠습니다.
언제나 나의 편이 되어주는 당신에게 평생을 응원해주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이일 신랑 최정규.
신부 정예원.
사랑하는 아들 정규야, 네가 태어난 지 진짜 엊그제 같은데 결혼을 한다네. 흐뭇하다. 둘이 예쁘게 잘 살아야 한다. 사랑한다. 잘 살아라.
예원아, 우리 고등학교 때 입학해서 처음 만났는데 오늘도 일바로 네 결혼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. 축하해. 결혼해서도 잘 살고 오늘 너가 제일 예, 예쁜가? <laughs> 결혼 축하해. 잘 살아.
자랑스러운 우리 정규야, 앞으로 흔들림 없이 계속 잘 살아주기 바라며 하여튼 늘 건강하고 신혼여행도 잘 다녀오고 좋은 꿈 꾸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봤으면 좋겠다.
정규야, 사랑해.
정규야 사랑해. 예원이도.
사랑하는 예원아, 든든한 사위 데리고 와서 너무 행복하고 기쁘구나. 행복하게 잘 살아라.
예원아, 엄마는 항상 네가 어렸을 때부터 엄마 자랑이었고 사랑스럽고 예뻤어. 결혼해서도 엄마랑 같이 옆에서 행복하게 알콩달콩 살고 우리 행복하게 열심히 오랫동안 같이 잘 살자. 예원아, 사랑해. 예원아, 사랑해.
예원아, 사랑해.
Gather thoughts on a winter night.
축하해. 결혼 축하해.
축하해. 어, 안녕 예원아. 우리가 회사에서 처음 만난 지 벌써 삼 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 이제 신혼여행 가서 재밌게 놀고 다 훌훌 털어버리고 이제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자. 사랑해.